사냥과 생존을 위한 회복 아이템, 음식에 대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버프류 음식은 어디까지 가능할까? Let's go! 자, 음식은 헬스 컨디션. 헬스는 무엇이냐? 첫 줄이 헬스입니다. 체력이죠. 이게 전부 소진되면 죽습니다. 두 번째 줄은 상태바입니다. 달리기나 점프를 하면 소진됩니다. 이게 전부 소진되면 체력이 소모되며 피가 일정하게 닳습니다. 마지막 줄, 이게 최대 컨디션입니다. 이것이 체력과 상태바 최대치를 결정해주게 됩니다. 자, 요리 삼 단계. 요리 테이블을 삼 단계까지 업그레이드를 시키고, 연구대에 가보면 Gourmet, Food Researcher, Cook, Chef. 자, 현존하는 버프 음식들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. 아, 현재 버프 상태가 저기 이렇게 깜빡깜빡 꺼질 것 같다 이런 표현이고, 어디까지 찰지, 중복이 되어서 안 찰지, 먹으면 과연 이게 여기가 뚫고 갈지, <laughs> 아, 궁금합니다. 굉장히 궁금합니다. 스테이크 세트를 먹으면 사십이 늘어나기 때문에 거의 이 정도거든요. 버프류 음식들 이게 다 중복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테이크 세트, 어허, 야채 스튜, 어허, 고기 스튜, 어허, 머핀, 어허, 왠지 다 찬 것 같네요. 아, 파스타, 오, 피자, 어허, 스테이크, 빵. 아하, 예, 더 안 차네요 이제부터. 빵. 아, 최대치. 빵. 자, 테스트 결과입니다. 체력과 컨디션의 최대치는 이백입니다. 풀피 채우고 다니면서 즐거운 나오데를 즐기세요. 이상으로 나이트 오브 더 데드의 음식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